급변하는 사회, 하루가 다르게 발전하는 기술 가운데 다음 세대를 진리 위에서 키울 수 있도록 패러다임 전환을 고민하는 자리가 있었습니다. 한 교단이 마련한 다음 세대 지도자 훈련원 소식, 장현수 기자가 전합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고신총회가 제일 회 다음세대 지도자 훈련원을 열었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두드러진 다음세대의 교회 이탈 현상 등 다음세대 위기론이 이어지고 있는 한국교회의 현 국면에 교단 차원에서 근본적인 사역 패러다임 전환이 필요하다고 판단한 겁니다. 훈련원에는 총회 소속 목회자와 예비 사역자, 신대원생들이 참석했습니다. 개회 예배 설교를 전한 고려신학대학원 기동연 원장은 다음세대 사역을 위해서는 지도자가 먼저 하나님 말씀에 자부심을 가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식을 알려주고 제공해주고 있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자부심, 이것을 여러분들이 먼저 가지셔야 됩니다.
총회 측은 참가자들을 환영하며 훈련을 통해 다음세대 사역에 희망을 얻어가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새로운 각오와 다짐으로 좀 진정성 있게 또 다시 한번 시작하면 언제든지 또 우리 다음 세대를 이렇게 세울 수 있겠다는 자신감, 확신, 뭐 자부심이랄까요? 그런 마음들이 일어났습니다.
예배 후에는 각종 강의와 질의응답, 교제 시간이 진행됐습니다. 담임 목회론, 청소년 사역자의 탈진 문제, 청소년 전도의 실제 등 현실적 강의 주제가 참가자들의 귀를 열게 했습니다. 참가자들은 다음 세대 사역에 관한 교단 차원의 관심을 반겼습니다.
다음 세대들이 많이 떠나고 있는 이 현실에 이렇게 총회에서 나서서 이렇게 다음 세대를 위한 행사를 진행하고 하니까 앞으로 또 이제 총회에서 또 이렇게 신경을 쓰고 있구나라는 것도 느껴지고 또 이제 앞으로의 것들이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 또 이런 미래지향적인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시면서 저희도 현장에서 마음이 많이 좀 줄어들고 힘들 때도 많이 있지만 이렇게 교단에서 많이 도와주시니까 더 힘이 날 수 있고 또 희망을 볼 수 있는 진짜 소중한 기회인 것 같습니다.
이십이 일에는 부산 포도원교회에서 훈련원이 진행됩니다. cts 뉴스 장현수입니다.